여기 발을 닦아야죠.
발, 나요? 잘게요.
음,
난 간다와.
음,
간다와.
간지러워요?
간다와요. 아빠 나시나요?
음,
화도 다니네.
네,
아빠도 신나요?
네.
우와.
그러면 아빠 신겨줄게요. 신겨주기 전에 한 번만 더 털까요?
네. 한번 한번 더 하고.
아이 발냄새 난다. 발냄새 나. 아유, 냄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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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여기 안 나, 여기 안 나. 신발 신자. 아니, 안 나, 냄새.
괜찮아?
아빠, Aini 발에서 냄새 나요.
한테 괜찮아.
냄새.
근데,
냄새. 냄새.
괜찮아.
냄새 나지?
네.
우리,
아빠, 우리 다행이니. 아빠,
네.
사랑해줄까?
응? 출발!
아빠, 우리가, 아빠, 어디가?
음, 음,
나?
활짝.
아빠!
우와!
아빠, 어디가?
응?
여기 앉아.
아빠도 내려오라고요?
아빠, 이리 와봐.
알았어요. 아빠도? 우와!
아빠, 한 번 더.
네. 응?
아빠 어디 가?
응?
아빠 이제 있어.
아빠 이쪽 올라오라고요? 네.
엄마 봐봐.
응? 손 잡아?
손 잡아.
네.
난
네.
이제야.
아이고.
얼음밖에 없는 거.
왜 이쪽은 왜 안 내려가요? 아니, 우리 절로도 가볼까요?
아야, 안 되지.
절로요.
진짜.
이쪽이에요?
이제야. 우와. 아빠 일어나.
응?
아빠 일어나.
아빠도 내려가요. 예!
진짜. 아빠 친구, 아빠 친구 이렇게.
신발에 뭐 들어갔어요?
엄마가 아이가 아니야.
응. 아, 아빠, 아이고, 또, 아빠 했지. 이거 또, 이거 봐, 아야, 했지. 아야, 했지. 응? 우리 이제 엄마한테 갈까요?
안 돼, 한 번만.
한 번만.
네.
네, 알겠어요.
아빠!
네.
주세요.
네.
야야야야야. 아빠, 고양이, 고양이.
예?
고양이.
고양이는 어떻게 울죠? 다시 한 번요.
이거, 고양이야.
호랑이는 어떻게 울죠? 어흥. 원숭이는 어떻게 하죠? 원숭이 끼끼끼 하죠.
네.
박쥐는 어떻게 하죠?
하나, 둘, 셋.
박쥐. 사자는 어떻게 울죠?
어휴.
어흥 하죠.
아빠 가. 야야야야야.
따라따.
야야야야야.
예. 아빠랑 같이 타요. Ain, 잠깐 아빠랑 같이 타요. 우와! Ain 아빠 뽀뽀.
아빠 발이.
발이 또 아파요. 응, 아니, 어.
응. Ain 이거 잠깐 갖고 있어요.
네.
응.
아빠. 아빠 무거워요.
응.
자,
이제 우리 엄마한테 갈까요?
한 번만.
또 한 번만. 그럼 또 한 번만이에요.
네. 아빠 어디 가요?
네.
아빠 위험해.
아빠 위험해?
어디 아빠?
여기 흔들의자예요. 아, 흔들다리예요. 아, 흔들려요.
네.
아유, 아, 무서워.
우와, 우와,
음. 무서워요.
아빠, 아빠,
아빠 손을 잡아요.
네?
아빠 손을 잡아요.
우와!
우와. 아니, 아빠랑 같이 가자. 아빠랑 같이 가. 으아! <laughs> 이제 엄마한테 가자, 아이나.
한 번만.
아, 한 번 다 했는데요.
안 돼.
안 돼요?
나도 가. 아빠 어디 가?
응?
아빠 어디 가?
아빠 저리 가?
아빠 어디 가?
음.
여기 이쪽이야. 아빠 때문이다. 아빠 때문에. 아빠 때문이야. 아니 어디 가?
음.
어디 가?
에?
어디 가?
에?
어디 가?
우리가? 아빠 글로 가?
어디 가?
아빠 일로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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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흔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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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흔들려. 아빠 흔들려.
응?
흔들려.
응.
흔들려. 오, 흔들려.
응.
어딘가?
이제 아이나 그만할까?
안 돼.